자치회의 그간의 성과를 같이 공유하는 성과 공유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진심으로 또 축하드립니다. 이 좋은 자리를 잘 준비해 주신 김상열 주민자치회 협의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각 동의 주민자치회장님들 그리고 주민자치 우리 회원 여러분께 먼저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이 자리를 같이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우리 서덕순 회장님 비롯한 전임 주민자치회장님들께도 각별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같은 마음이시기 때문에 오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최근 제가 엊그저께 대통령이 주재하는 무슨 국정상황설명회라고 하는 자리를 참석했는데요. 거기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국가 발전의 가장 큰 원동력은 민주주의이고 민주주의의 핵심적인 뿌리는 지방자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 가지 더 덧붙인다면 지방자치의 핵심 뿌리는 주민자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손으로 만든 내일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주민자치회의 딱 의미하는 그런 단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 곧 내일이 되는 것이 주민자치의 뜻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우리가 그 민주주의, 민주주의 하면 늘 헌법 1조에 무슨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늘 입버릇처럼 외웁니다만 우리가 그 지금에 있는 헌법과 달리 유신헌법 때 그 똑같은 조항이 있었다는 걸 아십니까? 유신헌법 때도 유신헌법의 1조 1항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똑같았습니다. 근데 어디가 달랐느냐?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현재의 헌법과 달리 그 당시의 유신헌법의 헌법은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요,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가 아니고 국민은 그 대표자나 국민 투표에 의하여 그 권한을 행사한다, 권리를 행사한다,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은 자기들이 직접적으로 주민자치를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들의 대표자나 오로지 국민 투표를 통해서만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던 것이 유신헌법입니다. 근데 그것이 바꿔진 것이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바꿔진 겁니다. 민주주의의 가장 핵심의 꽃이 바로 거기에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지금 저희 행정관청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한 역시 국민으로부터 위임된 것이고 국민으로부터 나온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늘 잊지 않고, 그래서 권한을 남용하지 않고 국민을 위해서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민주주의의 핵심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또 위해서 주민자치회가 이렇게 주민자치를 통해서 국민들의 뜻을 제대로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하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성과 공유회를 통해서 각 동에서 준비하시고 그간 했던 것들을 자랑하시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또 다른 동에 하는 것은 또 얼마만큼 좋은 것이 있나, 또 한번 우리 동에서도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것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 동별로 여건도 다르고 지역적 특성도 다르고 또 아마 여러 가지 환경도 다르기 때문에 사업 역시 조금씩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오늘 성과 공유회를 통해서 다른 동에서 하고 있는 좋은 사업들을 또 축하도 해주고 또 그러면서 다음에는 우리도 좀 더 이런 사업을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다듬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의원님들이 오늘 의장님 포함해서 정말 많이 오셨는데요. 주민자치회가 무섭긴 무섭습니다. 다 오시는 거 보니까. 축하합니다. 네.
네, 총장님 뜻깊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총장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